자, 이십일 번 볼게요. 어, 일단 선대칭 도형인데 도형의 넓이 삼백육십칠 줬네요. 그럼 이거 연장을 이렇게 쭉 했을 때 이렇게 그려지는데, 지금 이거 정사각형 두 개를 그냥 더하면 이 부분이 중복되니까 뭐 빼줘야겠죠. 근데 요 길이를 그냥 A라고 하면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이 또 나올 거야. 그러면 삼백육십칠? 어, 일단은 여기가 십사의 제곱이니까 백구십육이죠. 백구십육 더하기 백구십육. 그래서 얼마를 빼야 중복된 부분 삼백육십칠이 나온다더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거 계산하면 삼백구십이 나오죠. 그럼 네모가 얼마 나와? 이십오 나오나요? 네, 그럼 여기 한 변의 길이 오 나오겠네. 네, 그러면 이거 세주면 되겠죠, 이제. 음, 여기가 그러면 구가 되고, 여기도 구가 되고, 여기 나머지 십사가 되고, 이런 식으로 길이 체크 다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 가죠. 자, 이십이 번이고요. 자, 가와 나 두 상자에 검은색, 흰색 바둑돌이 들어있는데, 가상자에 들어있는 바둑돌 사백 개 중에 영 점 삼팔? 이거 뭐 그냥 계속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사백 곱하기 백분의 삼십팔이니까, 이게 계산하면은 백오십, 어, 백오십이 나오죠? 그죠? 어, 그 다음에 나상자에 들어있는 삼백오십 개? 음, 그러면 이거 잠깐만. 아, 이게 가상자인데 이게 흰색. 음. 그럼 검은색이 나오겠네? 이백사십팔이죠? 네. 그 다음에 나상자는, 음, 나상자는 삼백오십 개에 백분의 이십사. 그러면 여기가 칠, 이, 십이. 음, 팔십사 개가 이제 흰 바둑돌이네. 네, 팔십사가 얘가 흰색. 그러면은 삼백오십에서 빼주면 되잖아. 네, 팔십사 빼주면 이백육십육이죠. 이백육십육이 검은색. 네, 이렇게 될 거야. 네. 그래서 지금 흰색과 검은색 상황이 나왔는데, 저 문제에서 어떻게 하라고 그랬냐면, 나상자에서 바둑돌 몇 개를 꺼내갖고 가상자에 옮겨 담았더니, 어, 가상자에 들어있는 바둑돌의 영 점 삼이, 이거 좀 어려운데? 이렇게 둬야겠다. 이거 흰색이 백오십이고 검은색이 이백사십팔이었던 거고, 나에는 흰색이 팔십사였던 거고 검은색이 이백육십육이었던 건데 몇 개를 꺼냈는데 어떤 걸 몇 개를 꺼냈는지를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얘를 그냥 x만큼 빼고 얘를 y만큼 뺐을 때 x 플러스 y개만큼 일로 옮겼다고 생각하는 거지. 그럼 얘 플러스 x가 되고 플러스 y가 되겠지. 그랬을 때 가상자에 들어있는 바둑돌에 그러면 이것도 다 더한 게 사백 플러스 x 플러스 y가 되죠. 그랬을 때 흰색 바둑돌 백오십이 플러스 x가 들어가야 되고요. 요게 영 점 삼이니까 십분의 삼이라는 얘기겠네요. 또한 나상자에 들어있는, 어, 나상자에 들어있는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되죠? 삼백오십에서 x 플러스 y를 빼줘야겠네요. 그랬을 때 흰색 바둑돌 얘가 팔십사 빼기 x가 될 거야. 그게 얼마다? 이게 십분의 사, 오분의 이가 된다는 얘기죠. 네, 이렇게 되겠네요. 음, 해갖고 이거 그냥 계산 쭉 해주면 되겠는데, 음, 뭐 이렇게 이렇게 곱해서 천이백 뭐 플러스 x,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천오백이십 네, 플러스 십 엑스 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거 식 정리하면은 뭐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뭐 삼 와이 삼백이십 이렇게 되나요? 뭐 계산이 이렇게 복잡해. 음, 맞는 것 같은데? 음. 이거 하나 나오고, 예, 마찬가지. 이것도 해갖고 식 하나 나올 건데 연립방정식 풀면 엑스와이가 나올 거예요. 예. 자, 넘어갈게요. <clears throat> 자, 미정이반 사십 명의 수학시험 점수를 기록한 표의 일부분이 지워졌다. 음, 뭐 엑스와이라고 할까요? 여기는 여기 나와 있어. 삼이라고. 네, 삼. 그러면 요거 다 더한 게 사십 나와야 되니까, 네, x 플러스 y가 십구가 나오네. 요 관계식 하나 갖고 가고요. 어, 그 다음에 일 번 오 점, 이 번 십 점, 삼 번 십오 점인데 세 문제 모두 맞히면 삼십 점이고 한 문제만 맞힌 학생 열여섯 명. 한 문제 맞힌 애들? 얘 한 문제 맞힌 애죠? 얘도 한 문제 맞힌 애고. 음, 그리고 또 한 문제 맞힌 애는 모르겠네. 이, 이 십오 점은 어떻게 나와요? 십오 점. 얘는 두 가지인데 십 점 오 점이 있고. 아, 근데 얘가 이게 오 점짜리랑 음, 오 점 더하기 십오 점밖에 안 되네. 이 경우가. 이십오 점도 마찬가지죠. 이거 십 점 더하기 십오 점이죠. 이거밖에 없고 얘는 다 맞아야 되네.
지금 경우가 두 가지로 갈리는 게 이게 십오 점 하나만 맞던, 맞거나 아니면 오 더하기 십 이렇게 되거나 이거밖에 없어. 어, 그러면 한 문제 맞히는 애들이, 아, 여기서 십오 점 맞는 애가 나오네. 여기서 십오 점 맞는 애가 얘가 열둘이니까 얘 네 명이네. 여기 네 명. 십오 점 맞추는 애가. 일단 그렇고요. 그 다음에 어, 평균? 평균은 뭐 그냥 하면 되지 않을까? 뭐 오 곱하기 사, 그러니까 육 곱하기 오, 이십 더하기 팔십 더하기 뭐 십오 엑스 더하기 뭐 이십 와이 더하기 뭐 백이십오 더하기 구십인가요? 이걸 뭐 사십으로 나눠야 되지 않아요? 이렇게. 요게 얼마다? 십육 점 이오면 얼마죠? 어, 사분의 육십오 나오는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네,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엑스와이가 나와요. 삼 엑스 플러스 네, 사 와이가 육십칠 이렇게 나오고요. 이거 세 배 하면은 네, 엑스와이가 나오죠. 그럼 X, 예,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가 오십칠이니까 저 y가 십 나오고 저 x 구 나오네. 삼 번 문제 맞춘 애들이니까 음, 아, 근데 y 구하는 게 뭔가. 왜냐면 삼 번 문제 맞추면 십오 점, 십오 점, 십오 점 맞춰야 되니까 얘랑 얘랑 얘 여기 사, 사 더하기 십 더하기 오 더하기 삼인가요? 요게 답이 되겠네요. 자, 넘어갈게요. 네, 자, 이십사 번 볼게요. 자, 평행사변형이 있고요. 자, 기역 니은은 이 등분 한 점. 요 길이 요 길이 똑같겠네. 그 다음 리을 디을은 사 등분했다. 음, 그러면 또 요렇게 이었을 때 이 길이도 다 똑같을 텐데 얘가 또 이 등분이 됐구나. 음, 좀 확대를 해서 보죠. 자, 그 다음에 각도 칠십삼 줬고, 좀 구하라는 게, 음, 여기랑 여기, 어, 이거 두 개 더한 거 구하라네요. 그죠? 네, 그래서 여기를 내가 알파라고 하고, 좀 크게 하자. 여기를 알파라고 하고 여기를 베타라고 할게요. 어, 칠십삼 도로 이용해야 되는데 또 평형 조건도 써야 되고, 나 이거 평행선 그은 거예요. 음, 일단은 요걸 이렇게 연장을 좀 해볼게요. 이렇게 얘도 연장.
하고 나면은 여기서 우리가 뭘 볼 수 있냐? 어, 요각이랑 요각이랑 똑같죠. 그리고 요각이랑 요각도 같아요. 그 다음에 이 길이랑 이 길이도 똑같다는 걸 아까 문제 조건에서 줬기 때문에 합동을 볼 수가 있어요. 예, 자, 합동이다, 합동. 뭐가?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 합동이에요. 음, 자, 그 다음 쓸데없는 거 지우고, 음, 어, 어렵다. 여기서 또 뭘 봐야 되냐면, 직각을 줬는데, 그러면 얘가 직각삼각형이죠, 여러분? 직각삼각형이고, 요 길이랑 요 길이가 똑같다고 줬죠? 왜냐면 아까 합동이었으니까. 음, 그러면은, 음, 지금 정보를 준 게 또 뭐가 있으려나 좀만 고민해보죠. 중점. 얘랑 평행하게 한번 이렇게 그어볼까요? 이렇게. 음, 뭐 보냐면 얘랑 얘랑 길이가 같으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아. 수선 떨군 거거든? 왜 여기 수직이고 여기 수직이야. 여기가 수직이라서 여기 수, 그 수선 떨구면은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닮음이에요. 그러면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가 또 똑같겠죠. 왜냐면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일 대이 닮음이지. 그렇게 돼버리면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닮음이야. 닮음뿐이 아니지, 합동이지, 합동. 그래서 이 각이랑 이 각이 똑같아요. 근데 여기가 구십이라서 여기 십칠 도거든? 그럼 여기 십칠 도거든. 네, 그쵸. 그럼 이 문제 끝났죠. 왜냐면은 여기서 보시면 되니까. 요 삼각형에서 세 각이 다 더한 게 백팔십이니까. 다 백육십삼 이렇게 되겠네요. 네. 자, 어려운 문제. 어, 자, 이십오 번이고요. 음, 일단은 뭐 이거 연산 기호로 줬네요. 이렇게 하라고. 얘도 뭐 일 점 이 더하기 뭐 기역을 한 다음에 곱하기 뭐 일 점 이 더하기 이, 이게 십 점 이사다. 네, 이거 계산하면 되겠다. 네, 그럼 이게 삼 점 이고, 그럼 십, 일 점 이 더하기 기역.
음, 삼 점 이로 나눠줘야 되니까 사 곱하기 삼 점 이분의 일이고 얘가 백분의 삼십이의 제곱이네. 어, 얘는 삼십이분의 십이라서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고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면 삼 점 이가 돼서 요 계산한 게 삼 점 이니까 기역이 나오죠? 예, 기역 이 나와요. 예. 이거 그냥 계산하는 문제인데? 어디 보죠. 예, 그러네요. 이거 그냥 계산하는 문제야. 똑같이 하시면 돼요. 예, 그래갖고 음, 좀 뭐 다를 게 있나? 기역니은데 그래서 그럼 여러분이 쉽게 구할 수가 있고, 아, 근데 이거 마지막 처리가 어렵구나. 음. 네, 그러면요, 이거 구해야겠다. 음, 이거 니은이랑 디귿 선생님 구해놓은 게 있어갖고, 요거 그냥 계산은 여러분이 해보시고, 니은 삼 나오고 디귿 사 나와요. 이 문제 여기서부터 시작인데? 왜냐면은 이게 사십 점 니은 기역이니까 삼십이 라는 수가 있는데, 이렇게 만든 소수를 소수 두 자릿수로 나누려고 한대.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어떤 수로 나눌 건데 그때 딱 떨어져야 돼. 어, 얘가 자연수여야 돼. 그리고 x는 뭐여야 되냐면은 소수 두 자리, 소수 자리가 두 자리까지 나오는. 그러니까 지금 뭐 x를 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보, 이렇게 보면 음, 아니야. 이렇게 할까? 얘가 소수가 두 자리니까 사십 점 삼이 이게 성립해야 되잖아요. 근데 얘가 소수 두 자리인데 여기 소수 두 자리야. 그 양변에 백을 곱해버릴까? 사공삼이는 백 엑스 곱하기 n 이렇게 될 텐데, 그러면 얘도 자연수가 되고 얘도 자연수가 돼야 돼. 맞죠? 예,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지금 문제에서 원하는 게 이게, 이게 숫자가 뭐뭐가 나오느냐 이거니까 결국에 사공삼의 약수의 개수 찾는 거네요. 예, 사공삼의 약수의 개수. 사공삼이는 이십, 십육, 음, 어, 이거 계산하니까, 이거 좀 기네. 네, 나왔죠. 이게 육 승 곱하기 칠의 일 승 곱하기 삼의 제곱이네. 이거 약수의 개수 찾는 거니까 답이 칠 곱하기 삼 곱하기 이 이렇게 되겠네요. 네, 다 사십이 개인가 보다. 네, 저 여기까지 할게요.